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댁에 난이 너무나 예쁘게 만발해 있고 해서 여기 담으러 왔는데 이거를부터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폼폼 그린 국화인데 이게 2년 됐다 하네요. 10,000원 주고 사천 하회단지에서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저는 또 이 그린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렇게 꽃이 이제 조금 오래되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이렇게 붉게, 요렇게 붉게 변하고 있죠. 이렇게 굉장히 예쁩니다. 삽목을 해서 저희를 4개를 줬는데 다 보내고 지금 한 개만 살아갖고 우리는 요만한 꽃봉오리 하나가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근데 요렇게 하기야 큰 거를 10,000원짜리를 데리고 왔으니까 2년 키웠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됐습니다. 대문 앞에 딱 이걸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착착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는 제주 둘레나물 꽃인데 너무 꽃송이가 크고 꽃송이가 제 손바닥 반만 합니다. 노란색으로 피는데 굉장히 월동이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삽목을 해서 저희 집에도 주셨는데 저희 집에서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는데 이게 또 단풍이 이렇게 져갖고 요래 예쁩니다. 월동이 너무 잘 됩니다. 제주 둘레나물 꽃이랍니다. 아이고야, 참 많이 컸네요. 이거는 한 포트를 이렇게 사다가 심었는데 3,000원 주고 한 포트를 사다가 사천 하회단지에서 사다가 심었는데 꽃이 희한하게 체리 세이지랑 한입 세이지랑 두 가지가 핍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컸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만발하고 있습니다. 꽃들이 다 예쁘게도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아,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이렇게 꽃을 잘 키웁니다. 아, 여기가 또 공기가 좋고 하니까 산밑이라서 그래서 더 또 이렇게 예쁘게 핀 것 같아요. 참 예쁘죠. 이렇게 진짜 다 어떻게 이렇게 한 나무에서 두 종류가 이렇게 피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예. 안에 난이 너무 많은데 난 종류 보여드릴게요. 여기 벌레잡이 제비꽃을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고 너무 꽃송이가 큽니다. 저희 집에 이거 여기서 주셨는데 와, 이렇게 큽니다. 우리는 좀 작죠. 이렇게 완전히 <laughs> 대품으로 키웠습니다. 아, 이 색 진한 거 좀 보세요. 와, 이것도 꽃이 굉장히 크고 이렇게 잘 키우네요. 프리블러. 프리블러. 엄마야, 세상에 너무 잘 키운다. 너무 예쁩니다. 이제 이거는 저희 집에 가져갔고 <laughs> 저희 집에서 <laughs> 에슬리아나하고 모라넨시스 저희 집에서 가져가셨고, 기간모태, 이 기간모태랍니다. 이게 기간모태. 와따, 이것 좀 보세요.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꽃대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크게 이렇게. 와, 저희 집에는 완전 요거만 하죠. 요거만 하죠. 요거만 하죠. 근데 요렇게 너무너무 잘 키웁니다. 큰 이거 항아리 뚜껑인지 큰 화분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 밀고 다닙니다. 이렇게 바퀴가 있어가 전부 이게 이렇게 바퀴가 있어 이렇게 밀고 햇볕 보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해요. 다 저것도 그렇고 이렇게 밀고 다니면서 이렇게 햇빛을 봐야 꽃을 피기 때문에 햇빛을 안 보면 이것도 꽃을 안 핍니다. 실내에서도 창가에 놓고 햇빛을 봐야 꽃이 피는 거죠. 꽃대는 가지고 있네요. 꽃대는 이제 올리고 있는데, 와, 여기 이런 아이들이 다 꽃대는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는 올리고 있는데, 와, 여기,
4개 올라왔어.
아, 이게 기꼬난이랍니다. 기꼬난인데 꽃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와, 이 기꼬난도 어떤 난인지 참 어떤 색인지 궁금하고. 아, 이건 얼마씩 줬습니까?
그럼 가격을 잘 모르겠어. 뭐 이것저것 워낙 많으니까.
이거는 아직 꽃대가 없고, 요거는 나디아타랍니다. 나디아타. 꽃은 언제 필지? 이거는
내년 봄쯤.
내년 봄에 피는 겁니까?
초봄.
나디아탄이고, 요것도 굉장히 좋고 싱싱하고 좋네요.
돈도 난.
이건 오돈도 난인데, <laughs> 이 꽃이 이제 언제 피는, 봄에 피는 것 같아요.
이것도 1월 달쯤 설 전후로.
이럴 때. 아, 절 전후로. 이거는 미니 퍼플이고, 미니 퍼플은 꽃이 이렇게 피었네요. 아유, 여기 꽃이 또 하나 올라오고, 작은 거 나가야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 세상에. 여기는, 이거는 잘락 브리즈, 잘락 브리즈랍니다.
자일락 브리즈, 이 향기 있어요?
네.
향기 있네. 와, 향기, 이 커피 향기 비슷한 향기가 납니다.
이게 시간별로 향이 달라지니까 짙어졌다가 옅어졌다가.
예. 이게 시간별로 향이 다르답니다. 자일락 브리즈인데 이게 시간별로 향기가 다르답니다, 여러분. 아, 정말 매력적인 아이네요. 그러면 밤에 향기 다르고 낮에 향기 다르고 햇빛 났을 때 향기 다르고, 지금 날씨 흐려서 그런데 향기 참 좋네요.
꽃도 응, 응.
꽃도 크고 굉장히 예쁩니다.
다 옮기다가 이쪽 하나 떨어져 버렸어.
아, 옮기다가 그래, 아이고 세상에 하나가 떨어졌대요.
응. 물 줄 때 저기 담그면서
간수해 줍니까?
응, 응, 정련해 줍니다.
그러면 간수를 얼마나 좀 한 번 하면은 뭐 한 며칠 만에, 10일 만에, 20일 만에
아, 그런 것보다도 여기 위에 수태가 완전히 말라서 바삭바삭하면 물에 담궈주지.
수태가 말라서 바삭바삭하면 간수해 준답니다. 간수하면 1시간 합니까? 얼마 합니까?
이제 많이 좀 시간이 날짜가 좀 오래된 거는 한 2시간, 그렇지 않은 거는 뭐 한 30분.
아, 30분, 1시간 그 수태를 봐가면서 그렇게 간수를 해준답니다. 항상. 그래 이제 잎에다 주는 것보다도 그래 하면 좋겠죠. 요것도 굉장히 실합니다. <gasps> 이거 너무 실하고 진짜 이건 너무 이쁜데요.
이거는 레드 큰 꽃인데 원래 두 개가 있었는데 그게 꽃도 못 피우고 그냥 가버리고, 그 대신에 이제 새롭게 자구가 4개 나와서 거기서 이제 꽃 나온.
예. 여기 하나 나오고, 이게 자꾸 나오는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니까 이게 너무 소중한 거죠.
예.
이게 4개가 나오고 있네요.
그 이제 4개에서.
이름이 없네. 이거는
이름은 안 붙이고 그냥 여기 레드 대륜 이러면 돼.
진짜.
이 꽃이 피어야 진짜 예쁜데.
아, 이게 필 때 또 제가 담으러 와야 되겠네요.
이것하고 이것하고.
요거.
이거는 틴탑인데 흰 거.
아, 여기 이제 다 내가 이거 다 보여드리고 다시 이제 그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요것도, 이거는
이거는 차밍 루비.
차맥 루비. 요거는요.
그거는 이름을 모르고 그냥 시장에서 사놓으니까 이름을 모르겠어.
이거는 너도 풍란,
너도 풍란.
너도 대엽,
대엽 풍란 하면 돼요.
대엽 풍란, 핑크 스타. 이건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나 꽃 물린 지 오래됐는데 진짜 꽃 안 열리네.
와, 진짜 너무너무 잘 키우고 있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열리.
이렇게 꽃이 난이, 꽃이 피면 오래 가는 6개월 가는 것도 있고 하니까 정말로 나도 아파트 살면은 꽃을 이렇게 난을 키울 거라니까요.
참 난을 좋아합니다. 저도. 이것도 상당히 큰데 카틀레야 마리종, 마리송.
그럼 마리송, 마리송.
카틀레야 마리송.
요
아직 꽃대가 없네요. 이것도.
꽃대 하나 있는데 다른 건 피고 이제 그거 이제 하나 남았네.
카틀레야 마리송이 꽃대 하나가 있네요. 여기.
쉽게 안 피네.
이게 이제 뭐 조금 있으면 겨울에 이것도 피는 거니까.
원 꽃이 색깔이가 흰 거하고 짙은 분홍하고
예. 섞였어요.
믹스된 거. 진짜 이쁜 건데.
요것도 꽃이 큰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네.
그것도 얘, 틴탑.
코모스가.
아, 내가 그냥 코모스를 해도 되고 그냥 내가 지은 옮기고 하도 커서 코스모, 코스모, 코스모.
코모스. <laughs> 아, 닦았어. <laughs> 이거는 뭐지?
이거는 그냥 별거 아니고 그냥 잎이 이뻐서 태극선.
태극선. 요거는 태극선이랍니다. 태극선. <laughs>
꽃이 언제 필지 모르고 잎 그게 들었어. 은색이 들었어.
그래 태극선이고, 요것도 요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갖고
헤헤, 그게 카틀레야 연인.
연인 카틀레야랍니다.
연인.
이것도 이렇게 하니까 참 잘 살아가고, 노란색.
노란 거. 응.
이것도 참 잘 되더라고요.
응.
이렇게 좋은 아이들로 갖다 구석이 처박아 놨습니다. 또 이제 난에 빠져서 굉장히 예뻤는데,
아니, 걔는 지금 병 들어가지고 뿌리 떼내고 지금 수양 중이구만.
원종 방울 복랑금이 엄청 실이 컸는데 지금 요래가 아팠어.
예.
지금 요래가 갖고 지금 휴식 중이랍니다.
아팠어.
너무 아팠답니다.
응.
근데 요것도 꽃대가 두 개가 올라오네요. 이것도 영민 오렌지.
그거 영민 오렌지. 응.
와, 꽃 피우면 예쁘겠다. 이것도 카틀레야 해피송? 해피송인데, 아, 왜요?
해피송. 아, 가위 키우면서 욕봤다. 꽃을 안 올려줘갖고.
꽃을, 이건 참 싱싱해 보이는데.
이번에 이제 꽃을 올렸는데,
아, 너무 싱싱해 보이는데, 이거는.
작년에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아, 해피송 한번 향기 보자. 아, 이것도 향기 좋네요. 나는 난이 향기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거 향기 있고. 아, 요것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거는 뭐고, 사쿠라 캔디.
아, 그거는 사쿠라 캔디. 가위 꽃도 이쁜데, 꽃 안 피고 내가 꽃대 하나 올라오는 걸 엉뚱한 짓 하다가 잘라버려갖고.
예. 아이고,
지금쯤 아마 요 정도 꽃을 맺었을 건데.
요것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도 하나 있네.
있는데 그게 파뜩 안 올라오네. 다른 애들 그 정도 세월이 지났으면 올라왔을 텐데.
아유, 또 피워줍니다. 피워줍니다. 이것도 앙증맞고 예쁘네.
아, 힘에.
히메랍니다. 히메.
향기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이건 향 없어.
그래. 예.
꽃이 이쁘긴 한데. 그리고 이거는 사놓은 지 얼마 안 됐어.
이런 건 향이 없더라고요. 예. 저도.
그냥 싼 맛에 샀는데.
향이 없어요.
이쁘면, 내 눈에 이쁘면 되니까. 싸도.
<laughs> 요것도 너무 예쁩니다.
<laughs>
와, 진짜 요거 예쁘네.
저기 실코키.
실코키.
응.
아, 이 향 있어요?
향 없어.
향이 없어.
화려한 애들이 향은 별로 없어.
아, 화려한 애들이 향이 있는데.
별로 없어.
야, 참 꽃이 이쁘죠. 요거는 뭡니까?
그게 저기 오렌 킹, 오렌지 옐로우 킹인가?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퀸.
아니 오렌지, 아, 오렌지 다홍.
꽃이 하나 있네.
내가 그거를 잘못 적어갖고 바꿔 이어놨네.
오렌지 다홍이랍니다.
응.
꽃이 하나가 올라오고 있고, 이도 노란색.
아, 이거는 이제 전번에 하나 잘라내고 꽃 핀 거.
여기 노란색, 이거는 천사.
천사.
꽃대 하나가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올라오고 있고, 와, 진짜. 이것도 노란색이 참 예쁘네. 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네요.
오래돼서 그 꽃 핀 지는 진짜 오래됐어.
오래됐어요. 이거는 오래 갑니까, 꽃이?
꽃이 오래가네.
아, 이게 너무너무 예쁘는, 이게, 이 아이가 좀 이 모양이 돼 있네요.
그리고 꽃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애가 됐어.
아,
천사 저거는 키우기도 싫고.
천사가 키우기도 술탑니다.
응.
이게. 그러면 초보자들이 제일 잘 키울 수 있는 게 이 천사입니까?
그렇지. <laughs>
초보자도 제일 키우기 쉬운 게, 그러면 첫 도전할 때 이거를 키워야 되겠네.
응.
천사를.
싸고.
싸고.
응.
아, 그래요? 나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이것 좀 보세요. 이것도 꽃대가 다 이리 해서 올라옵니다.
세 개 올라오는데 앞으로 더 올라올 거라 보고.
아, 이거 특이하네, 좀.
이게 꽃이 이름, 파피오.
파파란가? 파피오. 파피오네.
요거 꽃이 좀 특이하게 생겼었고,
파피오. 잎이 참 특이하네요. 이건 또.
벌레 잡는 거 왜 식충식물 그거 같이 생겼어.
예. 아.
요렇게 주머니가 요래 가지고.
이런 것도 다 사천에서 구입했어요?
아니지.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아.
이게 이제 올해 3년째인데 작년에 한번 보고 올해 또 이제 내가 키울 때는 두 번째 보는 거지.
두 번째 보고 있습니까? 3년 됐구나.
처음에 샀을 때는 꽃이 다 져가는 걸 갖고 왔더니
아, 군생 호접란이랍니다. 체리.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꽃이.
꽃이 엄청 많았는데 저 이제 좀 잘라내고 오래된 거는
예. 너무 예쁘다. 나도 이런 걸 참 좋아하는데 한번 향기 맡아볼게요.
향은 없을걸요?
향기가 없네요. 이건 향기가 없네.
호접들이 향 나는 효접이 몇 가지 없어. 거의 향이 없어.
향기가 없네. 참 이쁘긴 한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것 좀 보세요. 이것도 아직 꽃이 안 피고 있는 이거는 이름 뭐더라? 석곡인가?
석곡인데 렌드로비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렌드로비움. <laughs> 맞아요.
어쨌든 그만 석곡이라고 보면 되지.
요것도 꽃대가 줄줄이 올라옵니다. 이야, 줄줄이 꽃대가 올라오는데 설화.
설화.
이거는 벌버필름이랍니다.
필름. 응.
벌버필름이 나는 이런 것도 처음 보네.
가위는 아이씨 너무 비싸.
와, 벌버필름인데 이게 그리 비싸답니다.
별거 가위.
얼마나 비싸길래?
나 이번에 샀거든.
예, 6만원?
6만 원.
와, 비싸네.
그거보다 좋은 거는 꽃이 또 좀 좋은 거는 10만 원 하던데 그거는 매진 내 비싸 없어서 아쉬운 대로 저걸 샀더만.
와, 벌버필름. 이게 꽃이 다 핀 겁니까? 이게
그게 이제 꽃이 지고 있는 거지.
다 핀 겁니까? 그러니까.
예, 예. 지고 있는 거지 뭐.
아우, 나는 이런 거 안 사겠다.
아니 근데 나중에 많이 피면 겁나 이뻐.
꽃도. 그래요.
예, 지금은 꽃이 이제 가고 있으니까 그렇지.
벌버필름. <laughs> 이게 6만짜리랍니다. 좀 비싸긴 하죠. 야, 이거는
좀 없는 게 됐어.
파리시세눌?
그것도 석곡 종류인데
파리시세눌.
랜드로 이거 꽃필 때 찍어 놓으면은
<laughs> 요렇게. 그래 예쁩니까?
환상 환상.
야, 나 이거 너무 예쁘네. 엄마야. 야, 이거는, 예?
지고베타. 지고베타.
지고베타.
예.
와, 지고베타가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향기가 너무 끝내줍니다. 야, 사내 향수 같아요. 오, 향기 너무 좋은데 이건 좀 비싸지 않나요?
그렇게
나 이거 사야 되겠다.
3만 원.
3만원, 3만원이면 살 수 있지.
응. 응.
오, 진짜 예쁘다. 이건 사진에 샀어요?
아니, 유튜브 그 저기 파는 그 저 꽃 파는 집에.
어딨어? 유튜브에서. 꽃 파는 집 유튜브, 무슨 유튜브? 너무너무 향이 좋고.
아, 엊그제 보니까 이보다 큰 거 3만 원 나왔더라.
네. 그래요.
응,
뭐, 이거 내가 구입해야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향이 좋아요.
세라
꽃은 오래 갑니까?
좀 오래 가지?
오래 갈 것 같아요. 야, 너무 이쁘고 세상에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이 좀 이리 돼 있는 상태입니다.
키우기가 좀 까다로워, 자기가.
그냥 난에 빠져갖고 다육이들이 이렇게 형편이 없이 좀 이래 있는 상태입니다. 보기에는 예뻐 보이죠. 실제 보면 이 아이들이 전대 구르기가 돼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나. 이것도 좀 잘 키우세요. 이거는 뭐지? 이것도 참 꽃이 예쁜 꽃인데.
그거 저기 반다 종류인데.
내난세라.
반다 종류인데. 그 꽃이 아직 뭐 언제 올지 모르겠고 아마 내년 봄에는 올란가.
내난세라. 아, 이것도 꽃이 예뻐요.
꽃이 겁나 이쁘더만.
아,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와, 꽃이 다 지고 있네요. 세 개가. 이게 이름이 뭡니까?
그게 아마
아, 꽃이 이렇게.
퀸, 오렌지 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오렌지 퀸은 아닌 것 같은데.
오렌지 다운인가 오렌지 퀸인가 뭐 오렌지 다운이 있기구만.
오렌지 다운 같은. 그래, 그런 것 같아요.
오렌지하고 요거하고 이제 오렌지 다운.
오렌지 킹은 우리 있는데 오렌지는 완전히 흰색 옐로우. 아, 우리 옐로우 킹이다. 옐로우 킹, 이거는 오렌지 킹인가? 크게 이렇게 키우고 있고 화분도 예쁘네요. 이거는 뭐지?
그거 버진? 버진인가?
버진.
응.
버진이 이것도 그래.
버진 꽃 피면 이쁜데 그거 꽃 생기지를 않네.
버진이 꽃 피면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올라오겠지 뭐.
와, 꽃이 아직 안 피고 있고, 요것도 꽃대 올리고 있네.
그게 좀 늦게 생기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거 로보랍니다. 로보가 꽃대가 이제 하나 올리고 있고, 아, 난이 참 이것들은 꽃대가 아직 안 보이고 있고,
그 아이 이름도 모르는 아이.
요것도 이번에 하나 샀는가 봐요.
이번에 그 장에서
아, 내 거 산 그건가?
이름도 모르고 꽃 봉우리 보니까 응.
이거 내 15,000원. 그러면 같은 거네.
소엽풍란 홍색.
이거는 내 홍단인데 소여풍란 홍색이 난답니다. 분홍색 꽃이 핀답니다.
분홍꽃.
근데 요거는 화산석에다가 요 기아장을 요렇게 붙여갖고 이렇게 중심을 잡게 만들었네요. 직접 이렇게 했답니다. 참 기술도 좋으세요. 참 기술도 그렇게 풍로초도 잘 키우더만은 풍로초도 다 지기 피고, 아니 이제 여기 집을 비우니까 제주도에 자주 가고 이래 하니까 그 물을 안 주면 안 돼요.
아, 그래.
이것도 너무 이쁘지. 요렇게 와, 진짜 잘 키운다. 이건 너무 부럽네요. 와, 이거 진짜 진짜 부럽습니다. 이런 걸 다 이렇게 붙였어요. 만들어서 여기 이제
시멘을 해갖고 화산석.
화산석에다가 세면을 넣고 작은 화산석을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 뿌리 좀 보세요. 뿌리가 너무 튼튼하죠. 야, 뿌리 쳐다보면 지렁이 <laughs> 머리 같죠? 지렁이 머리.
내년 봄에 꽃 많이 필 거야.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잘 키웠네. 와, 이게 정말 어울리네. 나도 또 여기 또, 아, 탐이 나서 또 집에 가서 또 연구해 봐야 되겠네. 너무 이쁩니다. 콩란에다가 요래 갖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심었네요. 이것도 가스로 이어갖고 이렇게 상당히 이쁘게 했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제 심었고, 참 이것도 꽃피면 예쁘죠.
돌을 가스로 이어갖고.
나도 이걸 하나씩 하나씩 이제,
올 봄에 10대가 넘게 다 왔네.
열 대가 넘게 피었어요. 올 봄에 많이도 피었네.
많이도 피.
많이도 피었네. 요거는 그거 아닙니까? 무늬 단정화.
단정하고.
단정화가 색깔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아니 이제 그게 새 순이 나올 때 새순이 나오면은 그 무늬가 나오고 조금 성장을 하면 무늬가 없어지고.
아, 아, 그렇구나.
그런 게 있는데 저거 생각보다 돈만 비싸지 키울 거 아니네.
<laughs> 그런가요?
석곡, 대명석곡 종류는 저것도 대명석곡 단정학이거든.
이거 꽃핀 거 봤습니까?
아직 어려서 꽃은 저기고 이런 거 키울 게 아니라 내가 키워보니까.
대명석곡 내가 그래 큰 대품을 언니 줬다 아닙니까? 우리 권사님 줬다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집 이렇게 협소한 곳에는 저걸 키우면 돼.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꽃은 이쁘고 향기 좋은데 진짜 있으면 참 좋긴 좋, 가정에 하나 있으면 좋긴 좋은데 우리 같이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꽃이 있어서 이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보라 꽃 피는 거, 분홍 꽃 피는 거.
이거는 시크릿 러브랍니다. 근데 분홍 꽃이 핀다고 해. 향기도 있어요.
근데 저런 종류들이 향이 별로 없더라고.
그래요. 이런 진짜 이런 거는 참 풍란 종류는 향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진짜 향기 좋은 걸 키워야 돼요. 이것도 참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이것도 설화.
설화. 와, 꽃대 보세요.
저쪽 설화하고 틀리죠. 이거는 오래돼 가지고 밑에 벌브가 어마어마하게 둥글둥글하잖아요. 근데 꽃도 좀 크고 저거는 어려서 꽃이 작고.
이런 아이들을 이제 키울 때 물은 항상 요 이끼를 보고 준다고. 요 이끼 요도 말라서 물 줄 때가 됐는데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바사락바사락 안 하잖아요. 예.
아, 요거는 물을 줬네요.
예, 이거는 완전히 말라서 담가뒀고.
와, 이게 아까 뭐라 했어요? 비싸 좋은 거라 했잖아요.
이거 킨타.
킨탑. 킨탑.
흰 거에 립이 노란 거.
새 뿌리가 나오고. 흰 거에.
흰색 꽃대 노란 립. 입술이 노란 거.
여기도 꽃이 요 꽃에 큰 게 하나 올라오고 있고.
이게 대륜 꽃 큰 거.
새 아가야. 아, 이거 꽃 피면 진짜 작품이겠네.
예, 향기도 좋고.
그래, 어느 날 이렇게 난을 또 키우기 시작해갖고 이 완전 난에 빠졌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여기 이것도 참 이쁘네요. 싱싱하고. 이것도 싱싱하고 참 이쁘. 이거는 이 향기가 없을 것 같아. 이 꽃은 좀.
이 안은 또 향기가 있고.
이 안은 이제 향기.
근데 꽃이 언제 올라올지 몰라. 이것도 내 오돈토 종류인데 꽃 이름은 틀리고.
이거는 아직, 예. 오돈토 글로섬.
오돈토.
와, 이거 좀 보세요. 와, 진짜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이 안 피어도 이 자체만 쳐다봐도 굉장히 힘이 있어 보이니까.
이렇게 난살 때 이런 벌브가 큰 걸 사요.
난이. 예, 예, 맞아요. 와, 진짜 좋습니다. 꽃대가 이거 참 크게 딱 자리 잡고 올라오네요. 이렇게
꽃 엄청 실 올라오네.
크게 자리 잡고 올라오는데 요거는
무늬는 아직 꽃대가 잘 안 보여.
무늬 긴기아난 요리고.
좀 이따가 올라올 건가 봐.
와, 한란난 보여드릴게요. 한란난이 너무 잘 되고 있고, 한란난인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 난 실제로 이 한란난 처음 보는데, 엄마야, 이 한란난이랍니다 여러분. 처음 봅니다. 저는 꽃대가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피는데, 이거는 하도 옷에 뒤쪽에 엉덩이 거쳐갖고 꽃대 다 떨어지고, 그래갖고 하나만 달랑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하나만 달랑 붙어 있고, 아유, 요 있으니까 이리 다니면서 거치긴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이쁘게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진짜 향기 좋네요. 제가 실제로 한란은 처음 봅니다. 너무너무 실하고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실하게 꽃을 이렇게 올리면서 너무너무 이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예쁩니다. 오래됐습니까? 이거 키운 지가?
오래됐지?
10년 됐어요?
그렇지.
이야, 10년도 넘었답니다. 10년도 넘은 한란. 와, 제주 한란입니다. 부럽습니다, 진짜. 와, 부럽습니다. 여기는 다 이렇게 <laughs> 이 아이들이 전대구리가 돼 있다니까요. 이거는 이렇게 참 이쁘죠. 합식으로 이리 심어갖고, 아, 이건 당인금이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많이 영상이 길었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